전세 재계약 앞둔 친구의 이야기. 엊그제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요즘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전세 시세를 봐달라는 부탁이었죠. 속으론 이건 본인이 직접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지만 친구니까 전세 계약 건수, 가격 추이, 향후 입주 물량까지 찾아서 정리해 주었습니다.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 지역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었거든요. 그 얘기를 하자 친구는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 재계약 때 전세금 또 올려줘야겠네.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마 그럴 거야. 그 대화는 거기서 끝이 났지만 사실 진짜 문제는 지금이 아니라 2년 전부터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2년 전 결혼 준비하던 시절, 친구가 결혼을 준비하던 시기였습니다. 모임에서 술을 마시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중에 친구가 말했죠. 나는 결혼하면 무조건 준신축 전세 이상 들어갈 거야. 그 말을 들은 우리 셋은 동시에 엥? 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도 재테크, 부동산, 주식 이야기를 자주 나누며 이런 말을 자주 했거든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첫 집은 무조건 구축 월세로 시작을 해야 해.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좋은 집이 아닌 지속 가능한 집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집이 불러오는 소비의 악순환. 신축이나 준신축 전세에 들어가게 되면 전세 대출을 끼고 소득 대비 과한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한번 좋은 집에 살기 시작하면 그보다 조금이라도 오래된 집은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고 가전제품, 가구, 생활 수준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생활비는 늘고 돈은 모이지 않고 시간만 그냥 흘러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진심을 담아 조언했습니다. 지금은 아껴야 할 때야. 친구의 반응 그리고 충돌. 처음엔 친구도 16평짜리, 22평짜리 구축 빌라를 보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말이 바뀌었죠. 나는 그래도 저런 데는 못 살겠어. 너무 좁아. 너무 오래됐어. 그리고 살짝 화난 듯 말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을 뿐이야. 그 말에 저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잠깐의 정전 끝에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너의 월급은 평범하지도 않고 너의 씀씀이도 평범하지가 않은데 어떻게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 그 말에 분위기가 조금 싸해졌고 대화는 조용히 끝이 났습니다. 2년이 흐른 지금 그 친구는 전세 재계약 시기를 앞두고 다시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전세금은 오르고 카드 할부는 밀려있고 자동차 할부도 여전히 나가고 출산 이후에 아내의 수입은 0원이 되었으며 비상금은 물론 종잣돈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 말했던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다는 말이 이제는 스스로도 후회스럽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평범한 삶은 생각보다 어렵다. 이 일을 겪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사회에서 평범하게 산다는 게 어쩌면 부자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일지도 모르겠다. 신혼부부가 전세에 들어가고 차 사고 가전 사고 가구 사고 출산에 경조사에 명절 용돈에 여행 비용까지 지출은 쉴 틈 없이 이어지는데 수입은 그대로일 때가 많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부자 되겠다는 야망이 아니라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다는 마음입니다. 결혼은 사랑도 중요하지만 각성의 출발점입니다. 결혼이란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갈 삶에 대한 첫 번째 경제적 각성의 순간입니다. 좋은 집, 좋은 차를 갖는 것도 좋지만 먼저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씨앗을 심는 시기인가 아니면 이미 수확하려고 마음먹었는가? 신혼이라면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사랑보다 판단력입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기 전에 평범한 삶을 지킬 수 있는 마음가짐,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의 렌즈였습니다.